헉, 헉, 베텔기우스.
<laughs> 베텔기우스. 로만의 공기.
베텔기우스 로만의 공기.
이번 육 점 엔 공식방송 내용 요약입니다. 일단은 플린스랑 라우마랑 아이노가 나온다고 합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플린스를 가장 기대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전 이네파를 뽑았기 때문에 저는 플린스를 기대할 수밖에 없습니다. 플린스 기대 안 하면 안 돼요. 근데 리우마가 생각보다 물론 공식 방송에서 너무 잘 나왔어. 이제 원소통이 그렇게 큰데 아이노, 어, 아이노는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수메르 짬통 기원이 나와서 이제 제가 데히야 전무를 뽑을 수 있게 됐어요.
不仅如此，新的极度祈愿也将在上半期开启。
짬통.
那看到那的旅 行者 应该能猜到啊，这次的极度祈愿有大量的虚拟角色出场。
와, 무슨 기야, 진짜 세상인데, 이번 거? 와, 미친. 어?
那各 位关注草元素特别体现，
어, 무조건 들어가야겠는데?
그리고 이번에 경험치를 얻을 수 있는 방식이 더 많아진다고 합니다. 모험 경험치를 이제 그동안은 진짜 몇 년을 해가지고 막 육십 레벨 올리고 그랬는데 저도 최근에 오십팔 레벨 달성했거든요. 근데 그게 오십칠 렙에서 오십팔 렙으로 더럽게 안 올라가는.
冒险阅历获取途径更多，那就是 等于提升更快了。
아, 씨발, 너무 좋아.
네 번째로 이제 솜씨 시험, 그 뭐냐, 기원 나올 때마다 솜씨 시험 시키던 거 이제 안 깨도 돼요. 안 깨도 된대요. 그냥 보상 바로 준대요. 들어가자마자. 어?
也就是当旅行者们已经拥有某位 角 色，并且在之前啊也通过在新的且试圣手活动上，可以直接领取奖励了。
어, 어, 바로 준다고? 야, 씨,
와, 갓게임이다.
OK，我我
야,
갓게임, 원신 갓게임.
那感 觉第三条也很，
이것 또한 류웨이의 은혜이겠지요. 다섯 번째로 성유물 세 줄짜리 성유물 있잖아요. 보상 성유물. 그거 이제 네 번째 옵션이 바로 보여진대요. 그래서 사 렙까지 올리지 않아도 바로 이제 확인을 할 수 있다고 하네요.
拿到了非常多的三词条的圣遗物胚子，那你们总想看看，哎，我把它强化到加四之后能出什么好词条？
설마?
但是从月之一版本开始呢，大家就不用这么麻烦了。
아, 우와. 야, 이거는 조금 센데?
所有的圣遗物从一开始就会直接显示它还没有解锁的词条，
그러니까.
이거 좀 센데?
嗯，
这样就可以减少了很多操作的时间。
좋은데?
여섯 번째로 퓨어 레진을 최대 한 번에 최대 사십 개씩 쓸 수 있고, 물론 스무 개도 쓸 수 있고, 농축 레진은 퓨어 레진 육십 개로 만드는 걸로 바뀌었는데 이제 한 번에 세 배씩 뽑을 수 있다고 합니다. 예, 레진 충전을 안 해도 바로 녹레 대체로 원석 쓸 수 있대요. 원석 쓰면 똑같이 이제 세 배씩 빵빵 나오는 거죠. 근데 쓸까요?
首先啊，在新版本更新后，我们在各种兑换奖励的场合，现在可以直接消耗四十点数值领取双倍奖励了，并且啊，在此基 础上，
저게
야, 이러면 녹레,
浓缩树脂的配 方
새로운 건가?
녹레 만들 이유가 없지 않냐?
要求 也从四十点树脂变为了六 十点树
이러면?
왜 뭔데?
脂合成，也就意味 着它可以直接兑换三
세 개, 세 개씩 쓰게 해주는 거, 뭐 그런가?
우와.
倍的奖励了。
이번 오 주년 때 또 오성캐들 배포를 하는데 그거 받을 때 이제 육십 렙까지 올릴 수 있는 재료를 준대요. 아마 모라랑 경험치 책은 안 줄 것 같아요.
还有另外一个好消息，旅行者们在领取周年自选五星角色的同时，我们还会同时奉上所选角色的直升六十级材料。
음.
이제 여덟 번째로 캐릭터 풀돌하고 또 나오면 최대렙 풀 뚫을 수 있는 재화를 준대요. 이게 언제 나오나 했어요. 제가 데히야를 풀 칠 돌인데 이걸 드디어 보상을 해준다는 거예요. 아, 너무 행복하다.
鸡哥，这次我看得很仔细了，这不就 是普通的祈愿吗？
뭐야, 이 무기 뭐야?
那你抽抽看嘛。
간지나게 생겼네.
저 밑에 뭐임?
이거 아니? 짬통?
스메일 저건가?
哎，我抽到了梦见月瑞希。
어.
哦，
哎，不过这个角色我已经抽
저거 왜
에?
满了，这不相当于五折 抽卡吗？
바뀜? 저거 왜 바뀜? 저 밑에 저거?
哎，别着急啊，Michael，
그러게.
저거 뭐 주는 거?
你 仔细看看最后抽卡结算的那个
근데 풀돌인데 뭘
어, 야, 이거,
界面里，
줬다는데?
이거 이제 추가된 건가 보다.
除 了常规的内容之外，还有啥？
哎，等等，这个无主的命星是什么东西？我 记 得原 本只 有
어, 야, 설마 다른 애한테 줄 수
어?
二十五星 辉啊。
있냐? 어, 설마?
没错，那这
야, 잠깐만.
다른, 다른 상시?
就是接下来呢，我要为各位介绍的一个重磅内容—— 无主的命星。
다른 상시한테? 다른 상시한테 주는 거겠지, 이거?
当玩家重复获取超过命之作需求上限的五星角色时，就会获得这个道具。
哎，鸡哥，这个道具有什么用啊？
哎，那这个道具的作用就是提升你队伍当中任意角色的等级上
오.
와, 미친!
限，最高可以提 升至一百级。
아, 씨발, 이거 만드셨. <laughs>
哦，原来如此， 但是不对哦，
존나 씨야, 제발.
哪里不对了？
아, 내 데히야, 씨.
我去抽了 不少的溢出角色，那我不是亏爆了吗？
어, 야, 오!
哦，你的意思是说啊，过去抽到的艺术角色拿不到这个
오오오오.
오?
无主的命星，对不对？
对呀，
哎，放心，亏不了你。
오, 설마, 설마, 설마.
这次的改动时装之后呀，不需要准备额外的经验值
야, 씨,
이런
了。
감사합니다.
씨발.
不会吧？
졸라
감사합니다.
哎，什么
부럽다.
감사합니다.
不会吧？真的。
감사합니다.
哎，鸡 哥，你别吓我啊！
아, 내가 데히야 출시했을 때부터 뽑았잖아.
我觉得比起去年呢，今 年
어.
그것 때문에 데히야 나한테 보상을 주신 거네.
的福利和 优化力度好像是更猛了。
이런 씨발.
比如像我刚刚说的这个，
수행의 길이라는 최신 이벤트가 나와서 일부 한정 캐릭터를 무료로 돌파를 할 수 있대요. 네.
뭐지, 저거?
在例行修远系统当中，旅行者在提瓦特的一举一动都会被铭记，而提瓦特的命运呢，也会因此与你产生共鸣。这将会允许你和你已经拥有的某位角色之间产生一次更强烈的牵绊，因此你可以免费获取一颗他的
저거, 와, 미친. 와, 미친!
야,
命星。
미친 거 아니야?
씨발, 잠깐만.
啊，
没错，在新版本当中呢，我们将会
야.
와, 레전드다, 그냥.
率先开 放部分角色的命星获取，玩家最 多可以
야, 야, 야,
와, 말이 안
在一年当
야.
되는데?
中单独通过例行修远玩法，可以最多额外获取四个五星角色的命星。
我确认一下，我确认一下，我们今
다, 네, 네 개?
야, 씨.
年不仅送一个常驻五星，只要玩家愿意，他还可以和限定五星吗？
<laughs> 야.
미친 거 아니야?
뭐 후기를 말씀드리자면은 제가 데히야가 출시되자마자 뽑았어요. 그게 상시로 간단 그랬는데 그 신경 안 쓰고 그냥 뽑았단 말이에요.
그때, 그때는 기분이 참 좋았는데 데히야 뽑아서. 근데 그 이후로 가차만 하면 데히야가 나오더라고요. 데히야 오돌까지 한 상태로 이제 수메르, 수메르 아니고 상시 배포캐 주길래 그때 데히야 골라서 데히야 풀돌을 했는데 그 뒤로도 계속 또 데히야만 나와가지고 그냥 돈을 계속 날리는 느낌이었어요. 근데 순애의 기사가 나타나서 함박웃음을 짓고 갈 것 같네요. 데히야랑 저는 순애입니다. 순애. 와, 데히야 진짜 은혜 갚은 데히야다 진짜로. 아예 데히야 칠 돌이길래, 아 데히야 칠 돌이길래 내가 시대 개무시했는데 데히야 다 이런 뜻이 있었구나.
근데 이
데히야 미안하다. 데히야한테 가갖고 사과해야겠다.
대사.
어. 와 진짜 미쳤네.
나 말이 안 되기는 해, 저거는.
원신 유튜버들 난리 나겠다.